SKiET 실적이 컨센 대비 낮았던 중요한 이유, 그리고 2027년 전고체 배터리 상용화와 관련한 분리막 업체 입장에 대한 질문에 SKiET 통화를 마치고 엘앤에프에게 연락을 돌렸습니다. 최근 가파른 주가 상승에 혹시 이유가 있을까? 그리고 DB하이텍에 문의를 드렸습니다. 첫 번째 질문. 안녕하세요, 강남오리입니다. 4월 1일 금요일 SK아이이테크놀로지, 엘앤에프, DB하이텍 IR 부서에 전화하며 느꼈던 점과 현대차, 현대모비스에 대한 생각을 정리해봅니다. 가장 먼저 연락한 곳은 SK아이이테크놀로지였습니다. 제가 영상으로도 올렸었죠. SKiET 실적이 컨센 대비 낮았던 중요한 이유는 새로 증설한 폴란드 공장 제품 출하에 대한 완성차 OEM 업체의 승인이 지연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생각해보면 완성차 OEM 입장에서 코로나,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 반도체 수급 이슈 등 어차피 생산과 판매 차질이 있는 상황인데 SK아이이테크놀로지의 폴란드 분리막 승인을 서두를 이유가 없을 것 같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SKiET 폴란드 공장 제품 출하와 관련하여 완성차 OEM 업체의 인증 계획은 늦어도 2, 4분기로 보고 있다는 IR 부서의 답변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2027년 전고체 배터리 상용화와 관련한 분리막 업체 입장에 대한 질문에는 아직 먼 이야기라고 답변해 주셨습니다. 2027년 상용화가 되더라도 상당 기간 동안 리튬과 전고체 배터리가 공존할 것이고 SKIET도 향후 5년간 무언가를 준비한다는 답변도 함께 들을 수 있었습니다. SK아이이테크놀로지와 관련한 내용은 제가 따로 영상으로 만들어둔 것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SKiET 통화를 마치고 엘앤에프에게 연락을 돌렸습니다. 최근 가파른 주가 상승에 혹시 이유가 있을까? 습관적으로 문의를 드렸습니다. 돌아온 IR 부서 주식 담당자의 답변은 악재가 없어요 였습니다. 그렇죠. 제가 생각해도 악재는 없고 나올 건 호재뿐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SKIET에 드렸던 질문과 같은 질문을 드렸어요. 2027년 전고체 배터리가 만약 상용화가 된다면 양극재 업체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 양극재를 살짝 튜닝만 해서 들어갈 것 같다고 합니다. 대신 니켈 함량을 더 높이지 않겠나 생각하신다고 해요. 니켈 고함량이라고 하면 엘앤에프 기술력이 뛰어나니까 좋은 것 아닐까요? 제가 다시 한번 물었고 아마도 그럴 것 같다고 답변을 주십니다. 별 대답을 들은 건 없는데 기분은 괜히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DB하이텍에 문의를 드렸습니다. 첫 번째 질문. DB하이텍 매출에서 차량용 반도체가 차지하는 비중은 얼마나 되는 걸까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는 분도 한번 짐작해 보시겠어요? 3에서 5%라고 합니다. 전형적인 다품종 소량 생산 업체임을 새삼 느꼈습니다. 국내 유일의 8인치 파운드리 업체에서 생각보다 많은 양의 차량용 반도체를 생산하지는 않는구나 느꼈습니다. 차량용 반도체 수급이 항상 이슈가 되고 있는데 생산 capa를 더 늘리지는 않는 걸까요?
역시나 마진이 크게 남는 제품이 아니라고 하십니다. 하지만 이해가 쉽게 가진 않죠. 차량용 반도체 수급으로 자동차 생산이 지연되고 있는 상황인데 가격을 따블이나 따따블 이렇게 올릴 수 없는 구조인가 생각이 들었습니다. DB하이텍은 완성차 업체와 직접 거래하는 구조가 아니고 완성차 업체의 2차, 3차 벤더와 거래를 하는 구조인데 차량용 반도체에 대해 특별히 따블, 따따블까지 이야기가 오가고 있지는 않나 봐요. 완성차 OEM 업체 입장에서 생각보다 급하지는 않은 상황인가? 어쩌면 완성차 업체인 현대차는 지금 이 상황을 즐기고 있는 거 아닐까? 하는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요즘 완성차 업체들의 영업이익률이 개선되고 있죠. 차량의 판매 수량은 늘지 않는데 판매 가격을 올려서 이익률이 올라간 경우겠죠. 완성차 업체는 반도체 수급을 핑계 삼아서 판매 가격을 올리고 실질적인 수익을 챙겨가고 있는 거 아닌가 싶었습니다. 요즘 뭐 차 한 대 사려고 하면 몇 달은 그냥 기다려야 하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이 상황을 즐기고 있는 거죠. SKIET의 폴란드 공장 인증이 완성차 업체에게 급할 이유가 없었던 것처럼 DB하이텍 차량용 반도체도 따블, 따따블 급하게 가격을 올려서 사줄 이유가 없는 거죠. 반면 저와 같은 현대모비스 주주 입장에서는 참 이 상황이 아쉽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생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